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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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역시 큰 집 잔치라 많이 들어오셨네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이렇게 하늘도 푸르고 맑은 것을 보니 꼭 신랑 신부의 혼례를 축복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아이고, 아이고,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저 어르신 몸종을 일했었던 개똥입니다요, 개똥이. 어르신이 몰래 주신 음식 덕에 이렇게 크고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혹시 혼례를 올리셨는지요? 혼례를 올리셨는지요? 아, <clears throat>
이보시오. 아이고, 아이고, 씨, 아이고. 아, 이보시오. 아, 아니 저기 혹시 이곳에서 잔치가 열린다는데 그게 맞아요? 맞습니까? 왜 이렇게 조용히 에이에스엠알 하시오? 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혹시 혼례를 하셨습니까? 메리 나랑 하시오.
거 누구시오? 누구신데 귀한 집 잔치에 와서 소란인 것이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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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됐네, 잘 됐네, 잘 됐어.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이 늘 말만 타고 다니다가 말이요, 이 그 새마을 온가 무궁화 온가를 잘못하는 바람에 이렇게 길을 잃었어. 아, 근데 이 주변을 둘러보아 하니까 이곳이 잔치집은 맞는 것 같은데 혹시 오늘 그 네 집 잔치인지 알고 계시오?
이 잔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서양에서 덕망 높기로 자자한 소문에 소문난 잔치로서 신랑으로 말할 것 같으면 듬직하고 인품으로 말하자면 내 입만 아픈 그런 신랑 드리군과 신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어, 벌써? 어. 아, 이 신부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마음은 저 넓은 바다와도 같고 인정은 저 깊은 호수와도 같으며 미모는 천하최일인 우리 수진양의 결혼식이 이곳이 맞구만 그녀.
맞소이다.
<laughs> 내가 제대로 잘 찾아왔구만.
<laughs>
늦지는 않았소. 음, 음.
어? 근데 저 준비는 다 하셨소?
아이 사람아, 걱정 붙들어 매시게. 내 이미 준비는 다 끝내놨으니까 말이요. 자, 그러면 이제 신명나게 놀아보세.
멋진 공연을 보여준 한국의 집 한옥웨딩팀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백 년을 넘어 영원히 기억에 남을 특별하고 감동적인 전통혼례 천년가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신랑 신부를 이 자리에 있게 해준 양가 부모님이 입장하시겠습니다. 그동안 신랑 신부를 키우시느라 고생이 많으셨던 양가 부모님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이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인사. 이어서 하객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인사. 네, 자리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이어서 김기진 집례 선생님을 모시고 전통혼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도류군과 신부 고수진 양의 전통 혼례를 거행하겠습니다. 횡 친영례, 친영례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출루차 집안자이종 신랑이 입장하고 기러기아비는 뒤를 따르겠습니다. 신랑 사우차 집안자 정입, 신랑은 기다리고 기러기아비는 제자리에 서겠습니다. 집안자 진소한우 신랑, 기러기아비는 기러기를 신랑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주인영 신랑 오차 신부 댁에서는 신랑을 맞이하겠습니다. 주인 신랑 상향 없이 주인도 신랑이, 주인과 신랑은 마주보며 업을 하고 다시 주인이 신랑을 인도하겠습니다. 신랑 부복 흥재배, 신랑은 북향하여 두 번 절을 하겠습니다. 신랑의 사랑을 징표인 기러기를 신부에게 바치고 북쪽을 향해서 두 번 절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자미성군인 북극성에게 오늘로 혼인을 알리는 데 그 본래의 뜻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주인 소환입방, 주인은 기러기를 받아서 방에 드리겠습니다. 신랑이 바친 기러기를 신부 댁에서는 흔쾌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수모도 신부 입장, 수모는 신부를 입장시키겠습니다. 신부 취 철회상전, 신부가 철회상에 나오겠습니다. 신랑 동 신부서 각 정립, 신랑은 동편에 신부는 서편에 각각 바로 서겠습니다. 신랑 정의, 신랑은 초례상을 향하여 정의취하겠습니다. 신랑 관세후 신부 수모 지수세후 신랑, 신랑은 세수대에서 손을 씻고 신부 수모는 신랑에게 수건을 내어주겠습니다. 신부 관세후 신랑 수모 지수세후 신부, 신부는 세수대에서 손을 씻고 신랑 수모는 신부에게 수건을 내어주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양수모의 도움으로 세수대에서 손을 씻는 것은 성스러운 혼례식에 임하면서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한다는 데 그 뜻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신부 취정의, 신부는 제자리에 바로 서겠습니다. 신부가 두 번 절을 하고 신랑이 답으로 한 번 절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음양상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이라 양의 숫자인 홀수인 한 번과 음의 숫자인 짝수인 두 번으로서 오묘한 음양의 조화의 이치를 나타내는 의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각 수모 짐주 설찬, 신랑 신부 각 수모는 술을 따르고 찬을 차리겠습니다. 신랑 없지 신랑 신부 각 잔에 담아서 서로 교환함으로써 영원 불변의 사랑을 약속하는 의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관주를 높이 드는 것은 하늘에 고하는 것이요, 또한 잔을 아래에 퇴주하는 것은 땅에 알리는 뜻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신랑 없지 신랑 신부 각 금고요. 신랑은 업을 하고 신랑 신부는 <clears throat> 각각 술을 마시고 안주를 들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마시는 오늘 이 첫 잔에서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첫 잔을 들므로 해서 부부로서의 아름다운 인연을 맺는 것을 뜻하기 때문이겠습니다. 건배분치 신랑 신부 전우 짐주, 표주박잔을 신랑과 신부 앞에 놓고 다시 술을 따르겠습니다. 일심동체 하나가 된다는 뜻에서 표주박잔을 바꾸어 마시는 의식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신랑과 신부의 혼인을 축하하기 위하여 끝까지 함께 자리해 주신 하객 여러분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본 집례는 이 혼인이 전안례와 교배례와 합근례를 통하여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하는 바입니다. 고대 신랑 신부는 하객 여러분에게 감사의 뜻으로 배례를 드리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오늘의 주인공인 두 분이 앞으로 잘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축원의 뜻으로 우렁찬 박수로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에게 반절로
혼례를 진행해 주신 김기진 진례 선생님에게 다시 한 번 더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ujina, by giving you this ring, I promise and vow to you to get better at speaking, reading, and listening to Korean each and every day. To let you know about the little things, even if they will bother you. To make decisions on the spot more often and not leave it up to you all the time. To give you more surprise dates, and lastly, to love you always and forever.
Drew, by giving you this ring, I promise and vow to become an early bird rather than a night owl, to always communicate with you, to rely on you more, not always trying to solve things myself, and remember we are a team, to let you cook more dinners as I know you enjoy them, and I vow to love you forever and always.
네, 이어서 오늘 혼례의 증표인 결혼반지 교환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객분들께서는 큰 박수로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멋진 공연을 보여준 한국의 집 예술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신랑 신부 행진.